우리나라가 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출산율 문제야. 사람들한테 계속 이거 막둥이를 좀 낳아달라고, 예, 계속 말씀드리는 것도, 우리가 지금 세계 최저 출산율 국가가 돼 있대. 웃긴 거는 그동안 돈을 오방 써놓고 출산율은 최저가 됐다라는 거. 예, 한국이 돈을 쏟아 붓고도 세계 최저가 돼버렸다. 0.78. 하하. 한국 세계 최저 출산율 기록 경신. 한국은 자체 세계 기록을 깼다. 한국의 지난해 합계 출산율이 0.78명. 뭐 거의 같이 죽자는 건가? 같이 멸망하자는 것 같아. 한국 사람들이 우리 같이 멸망해요 이러고. 외신들은 한국의 저출산 원인으로 길고 힘든 근로문화, 높은 집값과 생활비, 교육비 부담, 그에 반해 정체된 임금과 결혼관 변화 등을 꼽았다. 한국은 십수년간 막대한 비용을 쓰고도 저출산을 극복하지 못했다며 여러 근본적인 사회 문제들을 해결하려는 새로운 접근이 필요하다고도 했다. 16년간 돈 쏟아붓고도 출산율은 계속 떨어지기만 했다는 거야. 7년 연속 감소, 출생아 수가 사망자 수보다 적은 인구 자연 감소 추세가 3년 연속 이어졌다. 이는 일본, 중국도 비슷하다. 급증하는 노인 인구를 부양할 생산 연령 인구가 너무 적어질 것이라는 우려를 낳고 있다. 그리고 아시아 국가에서 저출산에 따른 인구 감소가 일어나는 것은 직업문화, 정체된 임금, 증가하는 생활비, 결혼과 성평등에 대한 태도 변화 등을 꼽았다. 이처럼 경제적 요인이 있지만 저출산 극복을 위해 돈을 쏟아붓는 건 효과가 없다는 것이 한국 사례로 판명되었다고 했다. 이보다 몇 가지 뿌리 깊은 사회 문제의 개선과 아이들의 삶 전반에 걸친 지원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을 인용해 얘기했다. 무려 16년간 우리나라가 쓴 돈이 280조. 근데 이거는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우리가 저 내용을 좀 심층 있게 들어가 보면은 저 280조가 정말 아이들 출산과 관련된 돈이 없겠냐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저거는 여성가족부가 돈을 타낼 때는 출산 장려 정책을 위한 거랍시고 돈을 타놓고 실제 예산은 엉뚱한 데다가 쓴 거야. 엉뚱한 데다가. 그러니까 아이를 낳는 이런 부부나 뭐 아이를 양육하시는 분들한테 팍팍 지원을 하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무슨 이상한 이제 꼴피비들 같은 애들한테 돈 주고 돈 주고 돈 주고 이런 사업을 몰래 몰래 하다가 돈이 헛돈대로 그냥 낭비만 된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사실 저 280조보다 훨씬 더 적은 돈만 썼다고 봐야 돼요. 그럼 뭐 오히려 비혼 장려인가 그러네. 오히려 뭐 가족을 파괴하고 무슨 아들을 낳으면은 뭐 어떻게 해버리고 난 딸만 낳겠다던가 뭐 이런 유로 가족을 파괴하고 아주 패륜적인 이런 사고를 퍼뜨리는 꼴피미들에게 돈을 막 주고 지원하고 그런 애들 막 키워준답시고 막 또 보호한답시고 막 돈 쓰고. 이게 그동안에 여가부가 했던 거 아닙니까? 이런 식의 잘못된 이 지출이 있었기 때문에 280조는 좀 과장이고, 실제로 뭐 여가부의 수준을 보면은 지난 16년간 뭐 280조에선 5% 정도나 썼을까? 그렇게 봐야겠죠. 그래서 더더욱 여성가족부를 폐지해야 된다 이 말이야. 쟤네들이 겉으로 보이는 것에는 출산 장려 정책이라고 얘기하면서 예산을 타가는데 실제로 그 돈을 쓰는 거는 엉뚱한 데 쓰기 때문에 이제라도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여가부에 대한 폐지, 혹은 적어도 여가부가 얼마나 제대로 예산을 잘 못 쓰고 제대로 운영을 못했으면 이렇게 출산율이 줄어들 수 있는가에 대한 확실한 감사가 있어야 돼. 아니 부처 이름이 가족부인데 가족이 줄어들고 있단 말이야. 그럼 그 부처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 저출산 관련한 비용을 쓴 게 맞는지, 그게 아니라면 어디다 썼는지, 그리고 그렇게 제대로 안 쓴 사람에 대한 처벌, 뭐 이런 내용들까지 다 징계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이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닌 상황에서 뭐 저런 거 탓하면 뭐합니까? 이미 딴 놈들이 배 채우고 말하는데. 요것도 그래서 다른 면에서 우리가 봐야 될 대목이 있다. 280조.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일까? 한국의 출산율이 일본, 미국보다도 낮았다. 적어도 안정적인 인구 유지를 위해 필요한 합계 출산율은 2.1명인데 심지어 한국에서는 이 저출산 때문에 많은 학교가 문을 닫고 있고 국민연금은 55년 고갈될 수도 있다. 자, 100여 명 생산 연령 인구, 이제 젊은 사람들을 말하겠죠. 이 100명이 부양해야 될 고령 인구, 노년 부양비는 예전에 지난해는 24.6이었는데 지금은 2070년에는 100.6명으로 늘어날 전망이다. 그러니까 100명, 한 명 이상의 노인을 부양해야 되는 거야. 2070년이면. 지금도 많은데 우리가 100명이 24명의 노인을 부양해야 돼. 한국 정부는 인구를 최우선 목표로 임신, 출산, 육아 보조금에 초점을 맞춰 돈을 쏟아부었으나 출산율을 끌어올리는 데는 실패했다고 지적했다. 여기에는 장시간 노동이나 경쟁사회, 교육환경 등 가족 자원을 고갈시키는 보다 근본적 문제를 정책적으로 해결해야 된다. 결혼 자체가 급감하고 있다. 자, 이 출산율이 더 떨어진 데에는 결혼을 안 한다라는 것도 있고요. 자, 저출산은 장기적으로 노동력 규모를 줄여 경제 악영향을 준다. 경제학자들은 여자들이 출산과 육아 때문에 일자리를 잃는 것에 대해 덜 걱정하도록 양성평등을 개선하기 위할 필요가 있다고 한국에 제안하는데, 한국에서 높은 집값과 교육비로 인해 결혼도 급감하고 있다. 한국의 인구 통계학적 위기가 심화됐다. 갈수록 젊은 이들이 결혼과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하고 있다. 서울 출산율은 0.59명. 이제 결혼을 왜 안 하는가? 이게 왜냐면 이제 선진국들 대다수가 저출산에 대한 고민들을 이미 다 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출산에 대한 고민들의 해결책으로 뭐 이제 뭐 이민 정책, 이민을 적극적으로 받아줘서 이 머릿수를 채운다라는 방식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모든 세계가 다민족 국가로 간다고 했는데, 이게 최근에 그 어떤 미국과 이슬람 이민자 문제가 또 있었고, 뭐 그 이전에 이제 프랑스에서도 히잡 논란이 있었고 하면서 이게 이민자를 받아주는 건 좋은데 이민자들과 그 현지인 간의 어떤 적인 충돌, 이거를 해소를 못한 또 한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또 그런 부분들이 어떤 이런 혈통주의를 강조시키고 그쪽에 응집을 시키는 또 사회적 현상으로 나타나더라는 거야. 그리고 그 현상에서 이제 트럼프니즘이 이제 만들어진 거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아시안계는 다 생김새가 비슷하잖아요. 애초부터. 서양은 그런 게 덜한데 우리는 생김새가 다 비슷하다 보니까 원래 우리는 단일 민족이 아니지만 단일 민족이라는 그 어떤 혈통에 굉장히 집중하는 경향이 아시안계가 많단 말이지. 특히 이제 중국, 한국, 일본 같은 경우가 굉장히 그런 게 심하고, 그러니까 이민 정책에 대한 반감이 애초에 큰 상황에서 출산율을 늘려야 되는데 출산율이 줄어드는 이 현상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거지. 왜냐하면 이제 선진국으로 나가고 이제 개발도상국에서 경제 성장을 이루는 과정에는 필연적으로 여자들도 일자리를 이렇게 누리게 되고 또 일자리를 줘야 된단 말이야. 왜냐면 남자만으로 이제 안 돼. 그러니까 여자들까지 동원해서 이제 경제 일자리가 이제 넘치는 시대가 있고, 여자들의 사회적 진출이라는 게 많아질수록 남자들의 경쟁력은 또 약화되는 거죠. 여자들이 돈을 더 잘 버는데 뭐 남자들이 능력이 없는데 남자들은 그런 남자를 누가 데려가. 그러니까 자연히 여자들의 사회적 진출이라는 게 남자들은 그동안 남자와의 경쟁을 준비해오면 됐었던 시대에서 이제 여자와도 경쟁을 해야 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이게 아주 원시 시대 때부터야 뭐 근력이 있고 완력이 센 남자들이 생존율이나 뭐 이런 농경사회에서 생산력이 좋으니까 더 인정받았다지만 세상이 이제 바뀌면서 굳이 근력이나 완력만으로 노동 생산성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어떤 뭐 다른 요소들이 작동을 하니까 여성들도 충분히 이제 남성들만큼이나 경쟁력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근력이나 완력을 능가하는 어느 영역들이 이제 늘어난 거지. 이러다 보면 여자들도 돈을 어느 정도 벌고, 근데 여자들이 돈을 버는 것만큼 남자들이 도태된 거야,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게 일자리가 그만큼 더 늘어난다면 포용이 가능하다면 모르겠는데, 예, 그게 그렇게 가지 않죠. 왜냐면 선호하는 일자리는 제한적이고, 그걸 가지고 남녀가 같이 경쟁을 하니까 여기에 더 치열해지고, 여기서 도태된 남자들은 뭐 결혼은커녕 연애도 못하는 상황이고, 이런 악순환이 아무래도 뭐 결혼도 하기도 힘든 시대로 만들어 버린 거지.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 특히 남자가 또 군대도 가야 되고 또 위험한 일들은 다 남자한테 떠넘긴다든지 또 남자가 참아라 뭐 이런 문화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그 남성 차별적인 의식들이 또 남자가 손해를 보는 구조에 있단 말이죠. 안 그래도 경쟁이 불공정하다고 느끼는데 여자한테 꼭 남자가 양보해야 되는 이런 구조까지 섞이니까 아무래도 그 남자들의 피해의식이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더더욱 또 연애나 이런 부분이 이제 힘들어지는 거야. 그리고 이제 자식, 그러니까 마누라를 내가 결혼을 한다는 게 마누라에 대해서까지도 내가 좀 책임을 져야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되는데, 자식을 낳으면 내가 책임지는 사람 수가 더 늘어나잖아. 과거와는 다르게 지금은 기회가 많지도 않은 시대인데 그런 걸 감당하기 너무 두려운 거지. 또 결혼에 대한 묘사가 어딜 가나 그렇게 즐겁고 행복해 보이지만은 않는 것도 문화적으로 굉장히 좀 한국에서 많이 퍼져 있는 정서이기도 하고. 그리고 난 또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요. 뭐 어떤 그 뭐 돈의 문제, 뭐 이런 책임감의 문제도 있겠지만 좀 우리나라는 너무 결혼이 너무 과도하게 가족이라는 바운더리에 더 깊이 들어가는 경향을 좀 강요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 그 결혼이라는 게 성인과 성인이 만나서 이제 독립된 가정을 꾸린다로 이해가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서양적인 마인드는 이제 애가 이제 나가는 거지. 독립된 이제 어른으로 가는 건데, 우리나라는 더 이렇게 더 가족 안으로 더 끌어당긴다는 거야. <laughs> 연관이 떨어져야 되는데 이제 독립된 개체로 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더 이게 가니까 서로 간에 장인 장모나 뭐 시어머니 시아버지에 대한 것을 연애 때보다도 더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게 굉장한 부담인 거지. 좀 먼저 선진적으로 좀 이런 게 바뀌어야 되는데, 오히려 결혼을 하면 이제 부모의 그늘 안에 벗어나지 못하게 또는 뭐 그늘 안에 들어가게 되는 이런 구조가 좀 우리 사회에서 조금 너무 많다. 그렇지. 이게 내 자식 먹이고 내 마누라 먹이는데도 힘든데 내가 시어머니, 시아버지, 뭐 친정 아버지, 친정 엄마까지 다 챙겨야 된다면 이게 뭔가 이상하지 않냐. 이게 조금 누가 이런 상황에서 누가 결혼을 하겠냐. 이게 결혼을 하자니 너무 과도한 인간관계가 강요되는 건데, 이게 굉장히 버거운 거지. 뭐 챙겨야 될 게 너무 많잖아. 뭐 저쪽 친정 제사에 외가 쪽 제사에 뭐 무슨 뭐 엄마 아빠 뭐 누구누구 생신에 뭐 사촌네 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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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1년 동안 내내 뭐 이렇게 경조사비 준비하다가 끝나. 근데 여기다가 또 부모님 용돈 드려야지 뭐 줘야지 뭐 하다 보면은 대체 어떻게 부부는 경제적인 독립을 하고 경제적으로 언제 부를 만들어 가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굉장히 부담이 되고 어려운 거지. 그게 다 이제 돈으로 치환되고 있는데, 이런 문화가 조금 결혼에 대한 phobia를 만드는데 좀 지대하게 영향을 주고 있다. 그리고 따지고 보면은 이런 것들이 결혼 생활에 순탄하지 못하게 만드는 원인도 된다고 보거든. 왜냐면 뭐, 왜 외가 쪽에는 왜 10만 원 덜 줬냐, 왜 친정에는 너는 왜 친정에 돈을 더 갖다 줬냐, 뭐 이러면서 이제 싸울 수 있는 여지가 많은 거지. 돈 문제라는 게 그렇듯이. 그러니까 이런 게 조금 또 그리고 가족끼리도 왜 비교하게 되잖아. 누구는 여기 50만 원 줬는데 누구네는 20만 원 줬대, 뭐 둘째네는 뭐 10만 원 줬대 이러면서 이렇게 뭔가 <laughs> 이런 문화가 좀 별로 가족 같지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좀 불편해. 그러니까 나도 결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마누라를 사랑해서 같이 살 수는 있겠는데 내가 마누라 가족들까지 사랑하고 감당하라면은 이게 가능한 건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
난 내 마누라한테 우리 부모님한테 잘하라는 얘기는 절대 하고 싶지 않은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벗어나기가 힘들다는 거야. 우리나라의 어떤 가족에 대한 이제 그런 관습, 가족에 대한 이런 우리가 학습받아왔던 것들, 또 이제 알게 모르게 강요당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쌓여 있다 보니까 결혼이라는 것이 그만큼 두렵고 힘들고 불편하고 억지로 하기 싫은 걸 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다 뭉쳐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혼한 사람들 주변에 보면은 그런 데서 이제 힘들어하는 거지. 불편해하고 뭐 그런다는데 이게 조금 이런 문화를 좀 바꿔줘야 된다. 결혼에 대해서 우리가 대체 결혼이라는 게 뭐냐. 독립시키는 거야. 이제 다 컸으니까 독립하고 너희가 이제 새로운 부모가 되는 거고 새롭게 가정을 꾸리는 이제 가장이 되는 건데 <laughs> 가장들이 그 가정을 지키기도 힘든 판국에 거기서 이렇게 예, 어떤 뭐 가족이라는 걸 앞세우면 안 되겠죠. 돈으로 이렇게 치환시키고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가 조금 예, 좀 지양되어야 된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결혼 문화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봐야 되는 우리 한국이라는 나라의 여러 문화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이 남녀 모두에게 굉장히 부담을 주고 사실 감당하기 어려운 미션이기도 한 거야. 과거에야 뭐 어떤 일자리에 대한 불안감이라도 적었을 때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일자리까지 불안하니까 여차하면 그냥 뭐 가족이고 뭐 다 깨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문화적인 부분, 결혼에 투영되고 있는 잘못된 관습들에 대한 것도 한번 제거해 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 오늘 막둥이를 좀 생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신곡 그 막둥이 생산곡이라고도 할 수 있죠. 너를 체포할 수 있기를, 그다음에 니도 예, 더블 타이틀곡인데요. 이 노래를 틀어놓고 여러분들 막둥이를 생산하시면은 예, 여러분들이 한 방에 성공이 가능하다. 이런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